방금 초대박 난 주인분의 트레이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이거 트레이드 누구를 해야 돼? 누구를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우리가 뽑은 거잖아 방금. 이거? 리트만에? 얘네들? 얘네 안 팔리긴 하겠다. 19억 돌리기엔 조금 애매하네. 조금 아깝네. 19억 한번 돌려볼게. 19억으로 대박나기 힘드니까 일단은 재료 까고. PC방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여러분들. 리트마넨 로번 공이들 넣자고. 아니 아이디 주인이가 허락해야지. 아니 탑하면 안돼 캡틴아. 탑하면 안돼. 탑하면 큰일나. 탑 쓰레기야. PC로 돌려야 돼. PC방으로 무조건. 탑 돌리면 무조건 망해. 막 5억짜리도 떠. 무조건 이걸로 돌려야 되거든. 여기서 뭐 재료로 넣을 거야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19억으로 돌릴래. 내가 볼 때 그냥 욕심 안 내고 19억으로 그냥 귀속 가는 정도만 하는 게 어떨까? 이거 어떨까? 그냥 19억만 하자. 괜히 무리하지 말고 그렇자. 글로 갈게요. 자, 와, 요 정도면은 또 번니가 돈이 있을까 한번 좀 기대해볼 만하고, 볼프스부르크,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오바메양 금카 이런 거 혹시? 일단 안정환 3카 귀속. 뭐야? 보크라이스 슈바람 피스체 금카? 비싸요? 아, 무슨 덕배 6카가 나오냐? 잘하면 여기 몰빵이겠는데? 누구지? 솔직히 캠벨 정도 나오면 개대박인데. 자, 하나, 둘, 셋. 몰빵일까요? 응, 아니야. 시어로 받고 3억 8천 챙기고 다시 돌리는 게 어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3억 8천 일단 챙겨놓고 그 다음에 시어로로 다음에 한 번 더 돌리는 게 어때? 그지? 3억 챙기고 다시고. 3억 8천 챙기고. 일단 3억 8천 챙기고 다시 돌리면 타클 돌려야 되는데 타클은 아니잖아. 할 거야 그냥? 15억밖에 못 돌리는데 이거 지금? 이거 진짜 쓰레기 될 수도 있어. 재료 가서 돌려봐라. 그냥 돌리자고? 15억만 돌릴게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그러면 재료 까가지고 공이들 넣지 말고. <coughs> 난 탑클 잘 뜨던데 가끔 크리 뜰 때가 있는데. 대나 부탁드립니다 친구님. 알겠습니다. 대나 누구 저기 뭐야 쿠폰 쓸까요? 아 근데 대박나서 다행이다. 야 어떻게 거기서 또 차범근이 뜰까. 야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이거는 솔직히 15억 돌려가지고 대박나기 힘들어요. 가볼게. 자, 일단 베식타스에서 돈 주길 바라면서 맨유. 아, 이걸 것 같은데. 귀나뒤 유벤 콰드라도 테레 호날두 포그바 1카. 포그바 1카? 포그바 1카 그냥 쓰는 건 어때? <laughs> 쓰는 건 어때? 혹시 포그바 있니? 너 스킬 쓰던데? 친구야? 포그바 그냥 써버리는 거 어때? 포그바 있어? 포그바 받고 판다고? 오케이, 알겠어. 아니면 콰드라도 쓰던지. 콰드라도 팔릴 것 같은데. 14억이니까 제일 비싸 이게. 예, 팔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콰드라도. 15억 돌려서 14억에 팔리는 매물이면 그건 나쁘진 않잖아. 예. 어차피 15억 돌렸고 안 팔리는 걸. 콰드라도 오케이. 예. 콰드라도 팔린대요. 오케이. 그럼 콰드라도 받고. 그럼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트레이드도 나쁘지 않네. 아까 3억 8천도 먹었고 괜찮다. 아주 좋아요. 예. 대낙은 쿠폰 다 써달라고. 오케이. 대낙까지 해주는 아주 좋은 방송, 비긴 방송. 차범근. 야, 차범근 원래 있었구나. 와. 하나 더 뽑았구나. 50% 뭐야? 50% 써? 야, 50% 쿠폰 어디서 얻어? 전설 찍어야 주는 그건가? 50% 쓰라고? 와, 씨, 50%면 거의 돈 거의 회수네. 뒤지네. 저 쿠폰 짱이죠. 예. 이거는 30% 쓰기 좀 아까운데 그냥 쓸까? 아니면 20% 쓸까? 뭐 많으면 그냥 하고. 전설 A 찍어야 준다고? 그럼 저도 곧 들어오겠네요? 전 왜 안 들어와요, 여러분들? 좀 늦게 들어옵니까, 저거? 쓴다고? 오케이. 나머지도 다 쓸 거죠? 예. 30% 다 쓸게요. 비긴형은 절대 못 가실 쿠폰이군요. 아니, 왜 나 전설 A 찍은 적은 있어. 한 6개월 전에. 아, 다 쓴다. 알겠습니다. 예. 프로 A는 안 줘요. 아이, 프로는 아니지. 씨. 이제 곧 차범근 또 팔아야 되는데 30% 아껴야 되잖아. 이건 그냥 받자, 솔직히. 이거 너무 아깝지 않아? 혹시 이거 팀 다 팔면 스쿼드 맡기니, 친구야? 팀 다 정리하면 스쿼드 맡기니? 오케이, 스쿼드 맡긴다고. 야, 여러분들 약속 받았습니다. 캡틴 어벤져스 기억하세요. 예.
이거 그냥 받고. 니 지금 받아놓은 거 지금 오늘 먹은 거 있지? 캡틴아. 이런 먹은 거 다 팔고. 아, 근데 인대 선수가 이거 팔 생각 없어, 이런 거? 전부 다 팔고 정리해서 한번 제대로 팀 한번 제대로 한번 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이미 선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비에라, 부트라게뉴 다 팔고 딱 해가지고 팀 묵직하게 한번 팀케미 오랜만에 딱 싹 하는 게 어때? 아니 지금 하지도 못해. 팀에 선수가 있어가지고. 제대로 해야지. 다 팔고 해야지 여러분들. 이미 선수가 있잖아요. 내 캡틴 닉네임 기억하고 있을 테니까 어떻게 뭐 시원하게 한번 가보자. 요즘 큰 스케줄도 없는데. 비에라 쓰고 그럼 프랑스 하자. 다 파시고. 아무튼 잘 쓰시고요. 화요일날 저 월요일 오늘 반방송 내가 휴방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화요일날 맡겨주면 좋고. 알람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피파는 적어도 이분 방송은 못 접겠다. 만주 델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